이천이십사 년 배당 ETF 트렌드, 월배당과 배당 성장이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완벽하게 반영한 ETF, 바로 한국판 SCHD, 미국 배당 다우존스인데요. 일 년 이상 유지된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SOL과 ACE, TIGER 이티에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최고 성과를 낸 이티에프는 과연 무엇일까요? 먼저 오리지널 에스씨에이치디의 토탈 리턴 수익률은 십삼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국내 투자자라면 환율까지 같이 계산해야죠. 이천이십사 년 원달러 환율은 무려 십이 점 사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각 이티에프의 이십사 년 총 배당금은 ACE는 오백십일 원, SOL은 삼백구십구 원, TIGER는 사백삼십구 원입니다. 수수료는 TIGER 이티에프가 영 점 일삼칠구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. 합친 토탈 리턴 수익률은 환율까지 반영한 SCHD 수정 수익률은 이십육 점 오일 퍼센트, 그리고 ACE와 SOL은 조금 낮은 이십육 점 삼일 퍼센트입니다. 우아한짠테크 TV 채널 구독하시면 더 많은 재테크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